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지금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까 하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마음속엔 간절한 소망으로 가득 차 있고 마음은 무겁고 말은 목구멍에 걸린 듯 막혔을 때 말이죠. 만약 제가 여러분에게 첫 마디가 간청이 아니라 훨씬 더 강력한 말이 되어야 한다고 말한다면 어떠시겠어요? 오늘 여러분은 기도를 초자연적인 경험으로 바꾸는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먼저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이 기도는 바로 여기 첫 단어가 나오기 전 이 침묵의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기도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특별한 성경적 계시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위대한 믿음의 남녀들이 발견했지만 오늘날에는 거의 가르치지 않는 진리입니다. 심호흡을 하세요. 마음을 비우세요. 음, 그리고 저와 함께 이 여정을 떠나요. 어떤 말이 나오기 전에 신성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바로 그 순간 당신은 하나님 앞에 서 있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릅니다. 가슴이 답답해지고 생각은 회오리 바람처럼 휘몰아치며 영혼은 온전한 문장을 만들지 못한 채 도움을 간절히 호소합니다. 당신은 그런 곳에 가본 적이 있나요? 숨이 막힐 듯 무거운 침묵이 감도는 곳, 믿음보다 걱정이 더 크게 울부짖고 하늘에 닿을 수 있는 적절한 말을 필사적으로 찾아 헤매는 그런 곳에 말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못된 출발을 합니다. 그들은 절박한 순간과 내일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필요한 것들을 나열하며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주세요. 하나님, 저것을 없애주세요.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저를 변화시켜 주세요. 저를 치유해 주세요. 물론 구하는 것 자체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자신도 우리에게 구하라고 가르치셨으니까요. 하지만 그보다 더 깊은 의미가 있다면 어떨까요? 당신이 입에서 내뱉는 첫 마디가 당신의 상황뿐 아니라 마음까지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면 어떨까요? 당신이 문을 두드리기도 전에 문을 열어주는 영적인 열쇠가 있다면 어떨까요? 족장들은 이것을 알았습니다. 예언자들은 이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은 평범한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기도로 바뀌는 비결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간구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문제는 단순히 무슨 말을 할 건가요가 아니라 말하기 전에 누구에게 먼저 감사를 표할 건가요? 이기 때문입니다. 혼란스러운 마음은 명확하게 볼 수 없습니다. 지친 영혼은 문제만 볼 뿐입니다. 그러나 외부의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내면의 혼돈을 재정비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렇게 느끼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마음속에서 모든 것이 반대를 외치더라도 그분이 누구신지 인정하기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이 네 마디는 영원한 무게를 지니고 있으며 당신 주변의 영적인 분위기를 변화시킵니다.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다윗이라는 젊은이가 있었는데 십 대 소년이었던 그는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를 특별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장 어렵고 잊혀진 존재였으며 선지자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다음 왕에게 기름을 부으러 왔을 때조차 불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에게는 비밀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홀로 있을 때 외로움에 대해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무시당한다고 투덜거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하프를 집어들고 찬양했습니다. 별빛 아래에서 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고 노래했고, 양들이 풀을 뜯는 동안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도다 라고 외쳤습니다. 다윗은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도 찬양으로 자신의 믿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거인 골리앗이 온 군대를 공포에 떨게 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던 이 젊은이가 용기를 내어 그와 맞섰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찬양이 이미 그의 영혼을 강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단지 멀리 있는 개념이 아니라 모든 찬양 속에서 경험하는 실제적인 임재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혁명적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힘은 상황을 조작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부터 자신을 변화시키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기 시작하면 문제의 심각성은 시야에서 훨씬 작아집니다. 자, 그럼 말씀해 보세요. 당신은 도움을 구하는 사람처럼 기도했습니까? 아니면 왕을 아는 사람처럼 기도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건강검진에서 나타나지도 않고 임상적인 진단도 내려지지 않지만 마치 콘크리트처럼 가슴을 짓누릅니다. 한밤중에 잠에서 깨게 하고 낮에 평화를 앗아가고 숨 쉬는 것조차 숨 막히게 하는 바로 그 감정적인 억압입니다. 정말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힘은 당신이 그 원리를 이해하기도 전에 그 무거운 짐을 녹여내기 시작합니다. 마법도 아니고 공식도 아니고 영적 자기계발서도 아닙니다. 훨씬 더 깊은 무언가가 있는 겁니다. 당신이 찬양할 때 당신은 당신의 감정보다 더 위대한 진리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폭풍우 속에서도 하나님, 당신은 선하십니다 라고 말할 때 당신은 폭풍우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폭풍우가 바꿀 수 없는 것, 즉 하나님의 성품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것을 바꿔놓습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칭찬은 어두운 방에 들어오는 빛과 같습니다. 어둠과 싸우거나 어둠을 몰아내거나 어둠과 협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빛을 켜기만 하면 어둠은 선택의 여지가 없이 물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찬양이 당신의 입술에서 나올 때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두려움은 힘을 잃기 시작하고 불안은 저항력을 잃으며 강박적인 생각은 자신보다 더 큰 장애물, 즉 당신의 예배를 통해 불러일으켜지는 하나님의 임재를 만나게 됩니다. 당신은 모든 게 괜찮은 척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것이 괜찮지 않다는 사실 위에 더 위대한 존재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점의 변화가 내면의 변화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당신이 바라는 해답이 외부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의 깨달음에서 온다면 어떨까요? 이제부터 어려운 부분이 시작됩니다. 진정한 믿음의 시험대가 되는 순간이죠. 일이 잘 풀릴 때 찬양하는 것과 현실이 모든 것을 뒤집어 엎을 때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고통 속에서 드리는 찬양과 감사의 기도는 단순한 감정적 반응이 아니라 영적 전쟁의 한 행위입니다. 그것은 바로 나는 내 상황이 내 믿음을 규정짓도록 내버려두지 않겠다. 오히려 내 믿음이 내 상황을 바라보는 방식을 새롭게 정의하도록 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봐요. 저도 알아요. 쉽지 않다는 거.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지 않은 날도 있다는 거. 실직이 코앞에 닥치고 연인과의 관계는 파탄나고 건강도 좋지 않은데 누군가 와서 감사하다고 말하라고 하면 너무 무신경하고 잔인하게 들릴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여기에 해방감을 주는 진실이 있습니다. 기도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고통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이 마지막 말을 하도록 내버려두지 않는 것입니다. 폭풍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분이 누구신지 때문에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영적인 여정을 함께하고 있으니 짧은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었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제가 여러분의 믿음을 굳건히 하고 다른 사람들이 이러한 진리를 발견하도록 돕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앞으로 더욱 심오한 이야기가 이어질 테니까요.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혀 채찍질을 당해 등에 피가 묻었을 때 무엇을 했을까요? 불평했을까요? 하늘의 변호자를 구했을까요? 아닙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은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며 하나님께 찬송을 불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목하십시오. 그들은 노래했습니다. 감옥에서 고통 속에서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지진이 일어나 감옥 문이 열렸지만 더 중요한 것은 육체적인 사슬이 끊어지기 전에 이미 그들의 내면의 사슬이 끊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말해보세요. 무엇이 당신을 가로막고 있어서 아직 칭찬을 받지 못하고 있는 건가요? 영적인 여정에는 찬양이 성숙해지는 신성한 순간이 있습니다. 더 이상 싸움을 계속할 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모든 해답을 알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기도는 마침내 깨닫게 될 때 비로소 가능해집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그분을 설득하여 내 뜻대로 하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마음을 그분의 뜻에 맞추는 것입니다. 내 계획을 영원한 지혜로 바꾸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이것이야말로 내가 스스로 이뤄낼 수 있는 어떤 승리보다 더 큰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고 싶은 욕구, 모든 세부 사항을 계획하고 모든 문제를 예상하고 B, C, D 플랜까지 세워두고 싶은 그 불안감을 아시나요? 믿음의 행위로서의 찬양은 그러한 통제의 요새를 돌 하나하나 허물어뜨립니다. 찬양할 때 여러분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제 계획보다 당신의 지혜를 더 신뢰합니다. 저는 제 조급함보다 당신의 때를 더 믿습니다. 저는 제 전략보다 당신의 신실하심을 더 믿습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점을 보십시오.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원하는 것을 더 빨리 얻기 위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과정이며 어쩌면 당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당신이 상상했던 답이 아니라 모든 해답을 가지고 계신 분과의 친밀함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사실을 냉혹하면서도 솔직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완전한 투명성, 정당한 인간의 욕망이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십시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온전히 자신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진정한 자유가 원하는 것을 갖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들을 신뢰하는 데 있다면 어떨까요? 기독교적 영적 예배가 단순히 일주일 중 한 번의 시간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 될 때 초자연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생각이 바뀌기 시작하고 반응이 달라지며 예전에는 충동적으로 내렸던 결정들이 이제는 다른 관점을 거치게 됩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재정렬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당신을 지배했던 분노는 강도가 약해지고 당신의 결정을 마비시켰던 두려움은 저항에 부딪히며 관계를 파괴했던 자존심은 이제 맞서기 시작합니다. 변화를 가져오는 예배는 고요하고 화려한 불꽃놀이도 없고 딱 하는 깨달음을 얻는 특정한 순간도 없습니다. 음, 그것은 마치 물방울이 돌을 빚어내는 것처럼 조용하고 지속적이며 심오한 과정입니다. 이유를 아시나요? 예배를 드릴 때 단순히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임재 앞에 자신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빛 앞에 서면 누구나 빛을 받게 되고 불 곁에 서면 누구나 따뜻해지며 깨끗한 물속에 있으면 누구나 씻겨지게 됩니다. 내면을 변화시키는 기도는 스스로를 고치려는 노력을 멈추고 하나님의 임재가 그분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행하도록 맡기는 거룩한 공간에서 일어납니다. 당신은 자신의 변화를 주도하려는 존재가 아니라 토기장이의 손에 있는 진흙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이 변화가 실제로 어떻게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바로 진리에 끊임없이 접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진정한 예배에 참여할 때 일어납니다. 그러니 제게 말해주세요. 예배의 순간들이 당신의 어떤 모습을 만들어가고 있나요? 끊임없는 확인에 의존하는 연약한 믿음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징표, 즉각적인 응답, 구체적인 증거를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 믿음은 바람에 흔들리는 카드탑처럼 무너져 내립니다. 하지만 또 다른 종류의 믿음이 있습니다. 바로 해답이 없을 때 더욱 강해지는 믿음입니다. 침묵 속에서 자라나는 믿음, 기다림 속에서 성숙해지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이런 믿음이 어디에서 길러지는지 아십니까? 바로 타협하지 않고 흥정하지 않고 조건을 걸지 않는 찬양 속에서입니다. 믿음을 강화하는 기도는 더 많은 믿음을 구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비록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자신이 가진 작은 믿음을 사용하여 찬양하는 기도입니다. 찬양으로 표현된 믿음은 행동하는 믿음이며 실천하는 믿음이며 영적인 근육을 단련하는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운동선수를 생각해 보세요. 보디빌딩에 대한 책을 읽는다고 해서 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역기를 들고 힘든 노력을 견뎌내고 근육이 타는 듯한 고통 속에서도 끈기 있게 버텨낼 때 강해지는 것입니다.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땅히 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아도 찬양할 때마다 영적인 무게를 들어 올리는 것입니다. 강력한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가장 웅변적이거나 가장 길거나 가장 신학적으로 정교한 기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신뢰하기로 결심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기도입니다. 그것은 세상의 진리가 더 크게 외치려 할 때 영원한 진리를 선포하는 기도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믿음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이 말씀의 아름다움을 느끼십니까? 믿음은 보기 위해 믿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믿고 나서 보는 것이며 때로는 보지 않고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신뢰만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성장하는데 더 이상의 증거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칭찬만 있으면 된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이 여정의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기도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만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키는 기도는 단순히 상황을 바꾸는 기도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자신을 변화시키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웅변에 감명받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종교적 행위에 감동받지도 않으십니다. 영적인 거래에 굴복하지도 않으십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무언가를 필요로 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마땅히 경배받으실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예배하는 자녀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녀나 조카가 있거나 아는 아이들 중에 그런 아이들이 있나요? 아이가 무언가를 부탁하려고 찾아올 때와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고 다가와 안아주며 사랑해요 라고 말할 때 어떤 순간이 더 마음을 울리나요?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것은 바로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그것은 상업적인 거래도 아니고 계약도 아닙니다. 그것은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자체에서 오는 단순한 기쁨을 위해 그분과 함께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름다운 역설이 있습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해 그분을 찬양하는 것을 멈추고 그분이 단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찬양하기 시작하면 신비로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토록 갈망했던 것들은 그분을 아는 풍요로움에 비하면 중요성을 잃어버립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먼저 그분이 누구신지 알고 먼저 그분과의 친밀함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모두 결과로 따라오는 것이지 주된 목표가 아닙니다. 그러니 솔직하게 대답해 보세요. 당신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분의 축복을 섬기고 있습니까? 그 차이가 모든 것을 결정짓습니다. 도저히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날들이 있습니다.
여정은 너무 길고 짐은 너무 무겁고 피로는 극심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생각합니다. 내가 과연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을까? 바로 이처럼 영적으로 지쳐버린 순간에 새로운 힘을 구하는 기도가 의미를 갖습니다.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치지 않으시는 분의 임재 안에서 올바른 곳에서 안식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은 혁명적인 약속을 전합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독수리처럼 날개를 치며 솟아오르리라. 달려가도 지치지 아니하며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이 구절에서 어떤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새 힘은 우리 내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을 기다리고 그분의 임재 안에 머무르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찬양은 불안한 영혼을 위한 닻과 같습니다. 주변이 온통 혼란스럽고 상황이 폭풍처럼 몰아칠 때 예배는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굳건히 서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런 휴식은 문제를 먼저 해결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해답이 없어도 평화를 얻을 수 있고 확신이 없어도 희망을 가질 수 있어요. 외부 환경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더라도 내면의 변화가 일어나면 새로운 힘을 얻을 수 있죠. 극도로 지쳤을 때 찬양하는 것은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몸은 눕고 싶어 하고 마음은 지치고 싶어 하며 영혼은 그저 멈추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한계점에서 찬양의 초자연적인 힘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당신이 찾는 휴식이 장소가 아니라 사람에게 있다면 어떨까요? 이제 모든 것이 연결되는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여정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으로 변화하는 지점입니다. 하루를 하나님을 찬양하며 시작하는 것은 단순히 영적인 생산성을 높이는 기술이 아닙니다. 세상이 당신의 마음을 정하기 전에 당신이 먼저 마음을 정하는 결정입니다. 잠에서 깨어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생각해 보세요. 눈을 완전히 뜨기도 전에 온갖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웁니다. 직장 걱정, 내야 할 공과금, 해결해야 할 갈등, 마주해야 할 어려움들. 만약 이 모든 생각들이 당신을 사로잡기 전에 다른 단어를 선택한다면 어떨까요? 하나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이처럼 간단합니다. 길거나 유려하거나 심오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진심이 담겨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고백으로 당신은 그 이후의 모든 것에 대한 분위기를 정하게 됩니다. 찬양으로 시작한다는 것은 오늘은 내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분에 관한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그분이 이미 행하신 일에 관한 것입니다. 내 힘에 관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분의 힘에 관한 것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기도는 일회성 사건이 아니라 습관이 되는 기도입니다. 고립된 순간이 아니라 모든 것을 바라보는 방식의 토대가 되는 기도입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플 때 먹는 약이 아니라 매일 섭취하는 비타민과 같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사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만드신 날이라 우리가 이 날에 즐거워하고 기뻐할지어다. 매일매일 힘든 날에도 고통스러운 날에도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날에도 말입니다. 오늘은 여호와께서 만드신 날이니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궁극적인 도전 과제를 드리겠습니다. 내일 휴대폰을 집어들기 전에, 메시지를 확인하기 전에, 하루의 혼란 속으로 뛰어들기 전에 단 네 단어만 말해보세요. 하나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세요. 우리는 이 여정의 끝에 다다랐지만 당신에게는 이제 막 시작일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평범한 기도를 초자연적인 만남으로 바꾸는 비밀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제가 특별한 계시를 드리겠다고 약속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바로 이것입니다. 찬양이 가져오는 가장 큰 변화는 여러분의 환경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 안에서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위해 여러분의 찬양이 필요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이 누구인지 기억하기 위해 찬양해야 합니다. 묻기 전에 먼저 인정하십시오. 불평하기 전에 먼저 감사하십시오. 절망하기 전에 먼저 경배하십시오. 하나님을 먼저 찬양할 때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할 일이 있습니다. 아래 댓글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이 간증을 남겨주세요. 이 결심을 마음에 새겨주세요. 그리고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주었다면 오늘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할 누군가와 공유해 주세요. 채널을 구독하시면 진정으로 변화시키는 콘텐츠를 통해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인생이 누구에게나 쉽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아무도 보지 못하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는 것도 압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목적이 있습니다. 구원이 있습니다. 이 여정에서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기도를 들으실 뿐만 아니라 당신이 그분을 찬양할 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하건대 기뻐하십시오. 모든 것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그분께서 불완전함 속에서도 완벽하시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어떤 상황에서든 항상 이렇게 말하세요. 하나님, 당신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 간단한 문장이 모든 것을 완전히 바꿔놓을 힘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 주목하십시오.